그런 하트는 안 원하는데. 그만.
더럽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수리하는 남자 오요한입니다. 제가 요즘에 일도 열심히 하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곧 다가올 3월의 턱걸이 기네스 도전을 위해서 턱걸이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석재에 관련돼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정수기 타공구멍 메꿈, 대리석, 크랙 복원, 청소를 위한 연마 광택, 보통 이런 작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가끔은 진짜 멀리 가서 출장을 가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이게 본업이다 보니까 정작 가까운 저희 집은 신경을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기도 하고 가족에게 예쁨을 받기 위해서 더러워진 저희 집 싱크대 상판을 연마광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 상판 작업은 보통 코팅과 연마 광택으로 나눠지는데요. 둘 중에 어떤 작업을 해야 하는지 싱크대 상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집 내부 인테리어에 쓰이는 석재에는 인조대리석이랑 엔지니어드 스톤이 있는데요. 인조대리석은 아크릴계 인조대리석으로 쉽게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엔지니어드 스톤은 인조대리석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제품이에요. 이제 인조대리석과 엔지니어드 스톤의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겉으로는 둘 다 비슷하게 보이지만 하나는 엔지니어드 스톤이고 하나는 인조대리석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인조대리석은 칼집을 내는 대로 다 흔적이 남죠? 반면에 엔지니어드 스톤은 칼집을 내도 흔적이 남지 않아요. 코팅을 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엔지니어드 스톤이라면은 연마 광택만 하셔도 충분히 5년은 쓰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집은 그냥 인조대리석이지만 칼집이 나도 연마 광택 작업으로 깨끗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하트는 안 원하는데.
이렇게 제가 연마 광택을 하기 전 싱크대인데 곳곳에 찌든 때가 보이시죠? 인조대리석 상판은 따로 광택 작업을 하지 않으면 정말 밋밋합니다. 이것도 위에 LED 등이 비쳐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거의 무광에 가까워요. 그리고 이렇게 칼같이 뾰족한 표면에 닿으면은 이렇게 흠집이 쉽게 남습니다. 연마광택 작업을 하고 난 후입니다. 가끔씩 코팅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인조대리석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금이 가거나 깨지기가 쉽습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코팅을 하시게 된다면은 그 코팅을 전부 다 벗겨내고 수리 작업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코팅보다는 연마광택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을 조금 치울게요.
방수기도 분리를 해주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연마광택 하기 전에 이렇게 조금 좀 깔끔하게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다 치워줘야 됩니다. 이 호스를 좀 분리할 때는 이런 클립이 있어요. 클립을 빼고서 누르면은 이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먼지가 또 이게 정수기 구멍 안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메꿈을 하는 겁니다. 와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가 엄청 지저분하죠?
그러네요.
네, 여기도 지저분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청소를 해줄 거예요.
네. 네.
가스레인지까지 제거를 해서 여긴 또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쪽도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이런 작업을 해줍니다. 보시면은 이제 다 청소가 됐고 가볍게 이제 물티슈로 다 닦아주고 이제 연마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광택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때가 많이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부분은 제거했습니다. 자, 우선 샌딩기로 1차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 샌딩기라는 장비가 뭐냐면요, 인조대리석 부분을 살짝 갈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피부 박피처럼 찌든 때를 벗겨내고 광을 내주는 작업입니다. 먼지가 많이 날려서 작업할 때는 마스크를 꼭 껴야 돼요. 그리고 작업할 때는 귀가 좀 아픕니다. 자, 1차적으로 샌딩기 작업을 마쳤는데 벌써 깨끗해졌죠? 아까와 달리 싱크대에서 광이 잘 나네요. 이렇게 연마광택을 내면 찌든 때도 더 잘 안 배이게 됩니다. 이렇게 샌딩 작업을 마친 뒤에는 2차로 실리콘 작업을 해줘야 돼요. 벽 사이사이 틈들을 바이오 실리콘으로 메꿔주는 작업이에요. 꼼꼼하게 되어야 곰팡이나 오염이 생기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2차 작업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실리콘 작업도 이렇게
전체 작업 시간은 1시간 30분 정도 걸렸어요. 이렇게 주방이 깨끗해지니까 설거지도 더 할 맛이 나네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한테 이쁨 받아서 좋습니다. 이렇게 작업 마무리를 다 하고 턱걸이를 또 하러 왔습니다. 제가 사실 턱걸이 기네스 기록에 도전 중이거든요. 보통 턱걸이를 할 때는 최대 개수를 늘릴 건지 아니면 중량을 늘릴지, 정말 장시간 동안 최대 개수를 늘릴지에 따라서 훈련 방법이 다른데요. 제가 도전하려는 기네스 종목은 24시간 동안 턱걸이를 최대로 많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에 5개씩 휴식을 제한하는 방식으로 707개 또는 1000개씩 턱걸이 훈련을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개수를 많이 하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손바닥이거든요. 이 손바닥이 터지지 않도록 보조 패드를 끼고 턱걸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1000개 정도가 하면은 손바닥이 조금 얼얼하긴 합니다. 조만간 제 기네스 기록 어떻게 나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집수리나 셀프 인테리어 관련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단결!